자, 남학생 5명, 여학생 2명이 있는데, 자, 이 7명이 이제 일정한 간격을 두고 원 모양의 탁자에 모두 둘러앉는답니다. 자, 근데 이때 이제 여학생끼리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한번 구해보래요. 자, 탁자가 하나가 있습니다. 원 탁자가. 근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여, 일곱. 이렇게 이제 일정한 간격을 두고 학생들이 앉는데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여학생끼리는 이웃해하고 싶기 때문에 여학생끼리 이웃하는 상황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자, 그러면 이제 여학생 이 두 명을, 이웃한 여학생 두 명을 한 묶음으로 볼 거예요. 한 묶음. 그럼 한 묶음으로 본다고 하면 전체 몇 명으로 우리가 처음에 볼 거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명이라고 보고 이 여섯 명을 원탁 수요를 때리면 당연히 여섯 명을 이제 원탁을 때리는 거기 때문에 5팩이겠죠. 그쵸? 근데 우리 여학생이 이 한 묶음이었던 이 여학생이 얘네들이 이제 자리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 여학생끼리 자리를 바꾸는 그 경우의 수 2팩을 따로 곱해 주셔야죠. 그쵸? 그러면 이제 120 곱하기 2니까 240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